쇼츠 나온 게 봐봐. 이거 지려. 수영편 개점. 와씨. 와, 풍경 보소. 와, 표현 봐. 미쳤어. 와. 아니, 여기서 이게 와. 지리긴 해요. 물속 잠수가 된다는 거야. 아니, 나는 파도 치면서 파도 치는 게 좀 얼탱이가 없어. <laughs> 와, 씨. 파도 치면서 뭐 캐릭터가 위아래로 함 움직임. 그치, 해저 컨텐츠지. 와. 근데 물속 컨텐츠, 와, 저 이거 방금 여러분 이거 그 여기 봤어요? 여기 지나서, 와, 이거 윤슬 장난 아니고 여기 지나서 여기 파도 올라가는 거 봤어? <laughs> 와, 미친. 어, 진짜 물 같아. 와, 나 이게 미친 것 같아요. 파도를 구현한 게 미친 것 같아요. 이거 파도에 따라서 몸이 위아래로 움직이더라고. 와, 씨.